살다 보면 집안의 짐보다 마음속 짐이 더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필요한 건 정리입니다. 전자책 짐보다 마음이 더 무겁다면을 소개할게요. 저자 이윤주는 이십 년 넘게 부동산 중개인과 언론인으로 활동하며 깨달았죠. 무엇을 소유했는가 보다 어떻게 나누며 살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. 버리기, 나누기, 남기기. 작은 공간을 치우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나눔은 삶의 균형을 만들어줘요. 정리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내 삶을 돌아보는 과정이에요. 하루 십 분 루틴, 계절별 정리 습관까지 실천 가능한 팁도 가득. 가볍게 따뜻하게 살아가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짐보다 마음이 더 무겁다면을 꼭 읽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